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의 칼날에 무참하게 짓밟히고 있습니다. 윤 정권의 만행은 법치의 탈을 쓴 사법사냥이기도 하고 역사적인 오점이 될 매우 흉포한 행위라고 생각됩니다. 신선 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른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권력 노름에 민생 망치는 줄 모르는 윤석열 정권입니다. 이재명이 아니라 물가부터 잡으십시오. 지금 국민의 삶이 온통 고통뿐입니다. 물가는 5% 이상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가계소득은 뒷걸음질 치고 있습니다. 취업자 증가도 줄곧 내리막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국민의 고통과 한숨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이재명 잡고 야당 파괴하겠다면서 사건 조작하는 그 힘으로 이자 폭탄, 난방비 폭탄 먼저 막으시기 바랍니다. 국민을 위해서만 쓸 권력을 정적 탄압에 악용하는 정권의 말로는 분명합니다. 윤 정권은 국민과 역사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검사 독재 정권의 헌정질서 파괴에 당당하게 맞서겠습니다. 무너지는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민생을 지키겠습니다. 윤 정권이 정적 제거에 골몰하는 동안에 민생 경제가 악화일로입니다. 물가 폭탄, 이자 폭탄에 수많은 가계와 기업이 한계 상황으로 내몰렸습니다. 꽁꽁 얼어붙는 내수는 풀릴 기미가 없고 무역 수지는 연일 사상 최악을 기록 중입니다. 여기에 고용 한파까지 겹쳤습니다. 정부가 뒤늦게 공공요금 상반기 동결 같은 서민 생계비 부담 완화 대책을 내놨습니다. 전임 정부의 민생고통 경감 노력을 포퓰리즘으로 매도했던 책임이 적지 않지만 그래도 안 하던 것보단 낫습니다. 민생의 어려움을 이제라도 인식하는 것 같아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번 대책 역시 조삼모사, 폭탄 돌리기에 불과합니다. 정부가 발표한 대책의 예상 규모가 다 해봐야 고작 830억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고작 이 정도 지원으로 생사기로에서 민생을 어떻게 살리겠습니까? 초부자들에게 수십조 원씩 선심 쓰더니 진짜 민생 예산은 그렇게 아깝습니까?
언발의 오줌 누기식 미봉책으로 대충 여론을 잠재우고 넘어가 보겠다는 그런 무책임한 발상 그만둬야 합니다. 필요한 입법과 예산 논의에 적극 협력할 테니 초부자만을 위한 정책 기조 전면 전환하고 30조 민생 추경, 7.5조 에너지 물가 지원금 그런 추경 협의 시작합시다. 윤 정권은 정적 제거에는 정광석화인데 민생 고통에는 함흥차사다, 이런 국민적 비판을 깊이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